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벽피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
와, 인성?
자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그거 한다고? 정도 한다며. 그거 어떻게 했어, 근데?
올,
야, 그거 어떻게 해? 그거 가르쳐줘, 이름.
이거? 이거 나 따라오면 되는데.
그거 어떻게 까냐고, 그러니까.
으악!
그 이름 뭐냐고.
벽피하기 이름?
아니, 그 영상 올리는 거.
영상? 그 오비진이나 치고 그거 하면 되는데.
없는데? 참.
분홍 색깔. 네?
이 수건 어디서 갖고 온 거야?
우리 화장실.
왜 거기서 갖고 와? 여기 있는데.
없어.
아니,
없는데, 민규야?
뭐?
없잖아.
있는데?
안녕.
어딨어? 뭐? 봐봐.
아, 사줄게.
아, 이거?
그거.
야, 분홍색이 아니라 보라색이잖아.
아니, 그러니까 그거 하면은 너 인기 많아져. 그거 어떤 님도 할 것 같은데. 클래시로 하시는 분도.
얘, 너 지금 바로 올려. 다 줄게, 내가.
알았어.
이제 끝내, 바로.
아씨.
지금 바로 끝내.
어.
얼마 안 된다고 해도 내가 해줄게. 약속.